안녕하세요. 형광펜 성경이 제공하는 성경공부, 오늘은 시편 십일 편 다윗의 시 영장으로 한 노래입니다. 내가 여호와께 피하고 있는데 왜 상황이 이렇게 안 좋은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기도예요. 하나님, 내가 하나님께 피하고 있습니다. 근데 어떻게 내가 내 영혼더러 새같이 너는 도망가야 된다, 산으로 도망가라 함이 어찌입니까? 악인이 활을 당겨 그 화살을 시에 먹임이고 바른 마음을 가진 자 그리고 어두운 데서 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안 되죠. 하나님, <laughs> 그런 기도예요. 하나님 도와주세요. 악인들 다 멸해주세요. 그런 기도입니다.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할꼬 여호와께서는 그 성전에 계시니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고 그 눈은 인생을 통촉하시며 그 안목이 저희를 감찰하시도다. 하나님, 의인들을 봐주십시오. 악인들, 그 강포함을 좋아하는 자들은 그 마음에 미워해 주십시오. 악인들에게는 그물을 내리치려니 어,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저희의 잔에 그것의 소득이 됩니다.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니 정직한 자는 그 얼굴을 배우리이다. 하나님, 내가 정직하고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내가 예배드리는 자입니다. 날 봐주십시오. 저 악인들, 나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, 훨씬 나보다 세지만 그들이 어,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, 하나님께서는 그들보다 더 강하시기 때문에 불과 유황으로 그들을 완전히 태우소서라고 기도를 하는 시입니다. 자, 다음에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